여러분, 이 땅콩볼 혹은 마사지볼 두 개만 있으면 정말 시원한 등, 목, 어깨에 도움되는 마사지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땅콩볼 두 개를 적당한 등 쪽에 대고 그대로 눕습니다. 척추뼈가 있으면 양쪽에 대야 돼요. 오케이. 자, 이 상태로 무릎 굽히고요. 턱 당긴 상태로 천천히 팔을 모아주세요. 그런 다음 천천히 양쪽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는 게 첫 번째.
오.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좋아요. 천천히. 자, 이렇게 10번 정도 수행했다면 이제는 앞으로 나란히를 합니다. 손가락을 쭉 위로 뽑았다가 힘 풀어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10번 정도 시행해주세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10번 시행해줬다면 마지막으로 손을 모아주시고 그대로 천천히 만세 해줍니다. 만세. 오케이. 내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10번 정도 시행해주세요.
아, 시원해.
시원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 동작을 각 10번씩 했다면 얘를 조금씩 밑으로 내려주는 겁니다. 어디까지? 허리 전까지. 아시겠죠? 등뼈 부위를 지속적으로 움직여주면서 등뼈를 폈다가 등뼈를 모았다가 등 주변 근육을 지속적으로 마사지하면서 등뼈를 계속 계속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쉽고 시원한 동작입니다.
하트 꾹 누르시고 따라해보세요.